안녕하세요. 스티치나입니다. 오늘의 사연은 도박으로 치료센터, 병원 입원 다 해봤는데 아직도 합니다. 부모님 집도 팔고 답도 없는 자식이네요. 저는 첫 도박이 한 게임 바둑이 삼삼삼 방, 사사사 방에 놀았었어요. 이백억씩 사가지고 들어갔는데 그때 시세로 따지면 백억당 십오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이천억 졸업도 해보고 그냥 저냥 괜찮았던 시기였어요. 군대 휴가 나와서 한 게임 하고 따면 친구들 만나고 술 먹고 군대 전역하니까 한 게임 종종 하다가 성인 피씨방 줄줄이 생겨서 호기심에 가봤는데 맞고부터 시작해서 바둑이까지 여기에 잠깐 빠져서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이것도 잠시 단속이 심해져서 거의 문을 닫았죠. 그래서 알게 된 게 실카 사이트를 알아냈어요. 여기서 몇천 날렸던 것 같네요. 친구랑 단골 당구장 병행하며 도박했는데 처음에는 훌라로 시작해서 바둑이로 바뀌었고요. 여기도 그럭저럭 괜찮게 놀았던 것 같아요. 지금은 입장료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다닐 땐 오천 원이었어요. 그때는 강원랜드도 바카라도 몰랐어요. 블랙잭으로 첫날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고 한 시간 만에 백오십을 땄네요. 그 길로 강원랜드로 빠졌어요. 몇천 날리고 시들시들 해질 때쯤 토토를 만나요. 어, 이거 뭐지? 강원도까지 멀리 갈 필요가 없네? 라고 생각하게 되고 처음 접한 게 사다리였고요. 제가 했을 당시에는 바카라가 토토 사이트엔 거의 없었을 때예요. 사다리 딸 땐 오지게 따고 떨어질 때 바닥까지 날렸죠. 일 년 입출 내역 보니 삼억이 왔다 갔다 하네요. 사다리 한참 재미 붙이고 있는데 작업장이 많이 생기고 신뢰도 안 가고 때마침 일 분 게임 실시간이 등장했어요. 우리 같은 사람들 오 분 못 기다리고 실시간 바카라로 갈아탔죠. 오백 따서 기분 좋게 술 먹고 백오십 쓰고 그랬어요.
그러다가 딴 돈 쓴 건데 백오십을 복구해야만 할 것 같아요. 저만 그런가요? 백오십 복구하고자 하고선 다시 했다가 올인됐네요. 대출하기 시작하니 신용도 떨어지고 지인들한테도 빌리다 보니 주위 사람들이 하나둘 떠나게 되었어요. 가족들도 기피하고요. 이걸 알면서도 아직도 처하고 있으니 한심스럽네요. 집에 오픈하고는 금 있던 거 가져다가 다 팔고 보니 천만 원 정도 되네요. 지인 및 사촌 등 빌린 돈 천 정도 되고요. 친형한테도 일억 정도 빌렸어요. 이제 남은 친구는 영 명이네요. 제가 도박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짓이 부모님 집이 이사 갔는데 입김을 하 불어서 지문 자국 보고 비번 뚫어서 집에 있는 금, 회갑 반지 포함해서 다 훔쳐가서 판 거예요. 부모님 스트레스로 여러 가지 병 얻으신 것 같아요. 도박 치료 경험도 있는데 치료센터 육 개월 수료하고 병원 한 달 감금 입원했었어요. 일 년 넘게 정신과 외래 상담도 받았는데도 계속 생각나요. 이제는 목사님과 상담 및 성경 공부 일주일에 세 시간씩 여섯 달 했는데 해외 전도 가는 비용 도박으로 날리고 퇴소당했네요. 단도하고 싶어서 여러 도움을 받아봤는데도 계속하고 있어요. 어제도 토토 오만 원 걸고 돈 나올 곳이 없으니 일수나 삼금융권 알아보고 있고 제가 생각해도 답이 없네요. 상담으로도 입원으로도 고칠 수가 없는데 전 이제 답이 없을까요? 저도 도박 이제 그만하고 싶어요. 부모님 그만 힘들게 했으면 좋겠고 친구들도 다 떠나서 너무 외롭네요. 조언 부탁드려요. 사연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